대한민국이 친일파가 세우고 군부독재 세력이 이끈 나라다. 아멘. 이게 민주당 세계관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애국자들이 피땀을 흘려 일군 기적의 나라다. 이게 뭡니까? 프레임의 전환입니다. 토론을 할 때 군부독재 세력이 아니라는 거를 얘네들의 프레임 안에서 논박하고 이러면은 애초에 여러분들이 이쪽 운동장에서 싸우는 겁니다. 언어학적으로 프레임 이론을 창시한 조지 레이코프 책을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거기서 보면 뭐가 중요하냐? 좌파가 쓰는 언어로 싸우면 안 돼요. 좌파가 쓰는 언어를 받아서 싸우면 논박은 한다고 하지만 이미 그쪽 웅덩이에 있는 겁니다. 언어가 바뀌어야 된다. 군부독재 세력이 이끈 나라. 아니, 애국자들이 피땀 흘려 세운 기적의 나라야. 그러면 왜 기적이 아닌지를 설명하면 사람들에겐 기적이 계속 언급이 되는 겁니다. 어떤 언어로 싸우느냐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차별금지법이 아니라 전국민 역차별법이다. 좌파들은 하나님을 안 믿지만 이 구조주의 학자나 포스트모던 학자가 뭐를 딥다 팠습니까? 언어를 팠죠. 좌파 사상가들 보면 언어가 중요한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좋은 단어를 얘네들이 다 선점을 합니다. 젠더 성혁명을 일으키면서 가정을 파괴하는데 또 어떤 프레임을 만들었죠? 다양한 가족. 이런 언어, 이게 다 이 정치적 프레임 싸움이라는 거죠.